자, 출발합니다. 2025년도 일단 첫 운동 스타트하러 가네요. 이제 어제는 뭐 크게 특별히 한 건 없고 그냥 아침에 제가 평소에 운동 갈 때 일찍 일어나니까 뭐 비슷하게 일어나서 해돋이 보고 와서 낮잠 좀 자고 떡국 한 그릇 치고 그냥 뭐 그러고 있다가 식단하면서 어제는 그냥 하루 쉬었습니다. 그러고 오늘 이제 어깨 운동 하는데, 어깨 운동은 제가 저번 주 주말부터인가 이 격투기를 다시 취미로 시작하면서 안 하던 지금 펀치를 좀 치다 보니까 어깨 근육통이 조금 늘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격투기를 맨날 하고 그런 건 아닌데 주에 한 3번? 한 4번 정도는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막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어깨 근육통이 계속 약간 있긴 하네요. 저번 주는 프레스 안 하고 레이즈 위주로만 했는데 느낌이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프레스를 빼고 그냥 레이즈 위주로만 할까 고민도 되고 일단 가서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한 잠 한 5시간 정도 아직밖에 못 자가지고 지금 몸이 좀 무거워가지고 오늘 목에 담이 딱 오기 좋은 그런 컨디션이긴 한데 가서 한 러닝머신 5분만 좀 걷고 운동을 스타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단 후면은 그때 등 운동할 때 한번 해줬으니까 오늘은 일단 전면이랑 측면 위주로 좀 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은 빼고 일단 그러면 바로 일단 어깨 운동하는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우와. 후.
셋, 넷, 다섯,
아.
여덟,
아. 아. 오케이. 우와. 후. 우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아.
간다. 후아.
하나,
와. 와. 우와. 아. 후. 아이고. 아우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씨.
아홉, 열.
아우. 간다. 우와. 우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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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 우. 우와. 아. 아. 우. 아씨. 우. 우. 아. 아. 우. 우와. 우와. 우와.
자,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 이제 붓기가 좀 빠졌네요. 어제 그래도 떡국 먹어서 그런지 떡국이 고탄수화물 베이스잖아요. 저는 떡 좀 많이 해서 먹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좀 힘도 잘 써지고 몸이 끝나고 body check 할 때도 로딩이 좀 잘 돼서 그런지 몸이 좀 빵빵하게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오늘 처음에 프레스부터 했는데 요 그립 말고 이 뉴트럴 그립으로 오랜만에 한번 했거든요. 뉴트럴 그립도 오랜만에 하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예전에 그 바디빌더 김준호 선생님이 맨날 그 그립으로 해서 한창 많이 하다가 최근에 안 한 지 좀 됐었는데, 목 삐끗하는 느낌도 엉덩이를 좀 앞으로 빼서 머리를 이렇게 좀 뒤로 좀 박아놓고 하니까 불편한 느낌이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프레스 하나 하고 사이드, 전면, 다시 사이드에서 후면은 저번에 등 운동할 때 했기 때문에 따로 안 해줬고 삼두도 2개 해서 운동 6가지 했네요. 삼두는 제가 저번에도 그 그립 좋다고 했었는데 그 첫 번째 했던 그 로프 그립 말고 뭐라 설명할 수 없는 처음 보는 그립이라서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제가 lying triceps를 옛날에 많이 하다가 팔꿈치가 불편해서 최근에 안 한 지 좀 됐거든요. 그러고 그 그립으로 하니까 약간 대체되는 느낌? 그렇게 해서 펌핑이 좀 많이 잘 됐고, 오늘은 또 좀 쉬었다가 MMA를 가는 날이라서 영상 편집하고 빠르게 낮잠 좀 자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A형 독감이 많이 유행한다던데 독감 조심하세요. 걸린 사람들 주위에 보면은 매우 아파하더라고요. 독감은 뭐 따로 링겔 맞고 그래야 된다던데, 여튼 뭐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내일 마지막 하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